감독이다.
시작하는 음악 해주세요. 옳지. 자, 우리 나눔반의 도시로 떠난 북극곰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저기 해골 뭐야?
자, 이라윤 어린이 나와주세요.
머리가 빠졌어. 저기 해골 머리가 빠졌어. 아이스크림 가게 안에.
안녕하세요. 우리는 정곡초등학교 병설유치원 나눔반입니다. 저희 동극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동극을 할 때 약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조용히 봐주세요. 둘째, 자리에 바르게 앉아주세요. 셋째, 끝나면 큰 박수로 칭찬해주세요. 세 가지 약속을 잘 지켜줄 수 있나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동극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추운 나라 북극이에요. 오늘도 북극곰 아저씨는 아이스크림 가게를 열기 위해 일찍 일어났어요. 연아. <laughs> 북극곰 아저씨, 아이스크림 가게를 열어주세요. <laughs>
빨리!
에? 안 보여, 연아야.
엄마야?
사장님 손님이 너무
아이 세상에. 앞으로 나와.
우리 연애 관객이 너무 많아서 당황한 것 같아요.
아, 너무 긴장했나봐요. <laughs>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앞으로 나와.
파이팅 합니다.
오늘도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까? 랄라, 신나게 얼음 위를 걸어가는 아저씨. 아이스크림 가게에 도착한 아저씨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크.
왜 이래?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버렸잖아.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버렸잖아.
북극곰 아저씨는 추운 나라 북극이 점점 뜨거워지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왜 그러는지 알아보기 위해 도시로 떠났어요. 빵빵 지나가는 자동차가 북극곰 아저씨를 보고 인사를 건넸어요.
북극 아저씨 도대체 뭐 하실까요?
응?
주차가
괜찮아.
알아보러 왔지. 이쿠, 내가 자동차 많이 타서 그런가 봐요. 죄송합니다.
오.
북극곰 아저씨는 한참 길을 가다가 에어컨을 만났어요.
인용장가?
북극 아저씨, 도시에는 왜 오셨어요? 북극이 뜨거워질 것 같아서 알아보러 왔. 이크, 내가 에어컨 너무 많이 틀어서 그렇구나. 미안해, 북극 아저씨. 다음에는 안 그럴게.
북극곰 아저씨는 다시 길을 가다가 시커먼 굴뚝 연기를 만났어요.
북극 아저씨 왜 도시에 왜 왔어요? 북극이 뜨거워질 것 같아서 알아보러 왔지. 이크, 내가 동전을 많이 쉬어서 그렇구나. 이제 안 그럴게요.
북극곰 아저씨는 다시 길을 가다가 반딧불이를 만났어요. 북극곰 아저씨,
북극곰 아저씨, 북극에 돌아가 보세요.
북극에?
좋은 일이 생겼을 거예요.
북극곰 아저씨는 북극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녹았던 아이스크림이 꽁꽁 얼어있는 게 아니겠어요?
말아 있잖아.
사람들이
사람들이 지구를 많이 사랑해줬나 봐.
난 너무 행복해.
난 너무 행복해.
북극곰 아저씨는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팔며 북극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자, 우리 나눔반 친구들 모두 앞으로 나와 서주세요. 자, 내 자리에 서주세요.
우리 북극곰 모자가 너무
세연이 자리, 세연이 자리.
연습할 때 잘하던데. <laughs> 떨려가지고 지금.
응. 크게.
지구는 새 친구 북극곰.
밤밤 녹아내리는 빙하에
발꼬리로 엉엉엉
자동차가 차예요.
엉엉. 북극곰아 북극곰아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쓰레기를 마구 버리지 않을게.
여기는 어떻게 출발하고 여기는 어떻게 출발하고.
너무 잘한다.
둘, 셋.
제일 큰 친구 북극곰. 이제는 아무리 헤엄쳐도 어기 없어 푸르른 푸르른 북극곰아 북극곰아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사용하지 않는 푸른
자, 마지막으로 맡은 역할을 소개하겠습니다. 차렷, 세연이부터 시작.
저는 반딧불이를 맡은 황세연입니다.
다윤이.
저는 애 역할을 맡은 이다윤입니다. 연기 맡은 강하비입니다. 저는 북극곰을 맡은 김연아입니다.
지워라.
나는 자동차 맡은 황준현입니다.
저는 음악을 맡은 김다온입니다. 저희 공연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이제 꺼내. 하나씩 자연아 이 잡아. 꺼내. 꺼내가 주고. 이순이 하나 주고 자랑아 하나 언니도 주고.
앵콜 안 되나 앵콜? 앵콜이요.
유치원들
주인공들한테 물어봐야 돼.
여기 여기 언니.